날씨 건조해졌으니까 스킨케어 왕창 발라야지. 왜 환절기에 가 중요한지 스킨케어 방법부터 제품 추천까지 안 바를 이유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둥지님들, 윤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최근에 환절기다 보니까 피부가 많이 민감해지고 화장도 들뜨고 뭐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게 되는 날씨잖아요. 이럴 때 날씨 건조해졌으니까 피부에 스킨케어 왕창 발라야지 이러면서 크림 막 두둑히 바르시고 피부에 무리하게 스킨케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아무리 좋은 걸 발라도 피부가 회복이 안 되는 느낌 다들 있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피부 밸런스가 무너지는 환절기에 하기 좋은 스킨케어의 근본 장벽 케어 루틴에 대해서 제대로 각 잡고 한번 소개해보려고 해요. 왜 환절기에 장벽 케어가 중요한지 스킨케어 방법부터 제품 추천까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먼저 피부 장벽이 중요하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왜 피부 장벽이 중요한지 알려드릴게요. 외부에서 오는 피부의 다양한 유해 요소들이랑 피부 스트레스, 그런 요소들로부터 우리 피부를 보호하고 수분 밸런스를 잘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피부 장벽이 튼튼해야 돼요. 이게 무너지면 피부 컨디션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환절기에는 작은 자극에도 피부가 쉽게 예민해지잖아요. 그럴 때는 무조건 좋고 비싸고 그런 제품을 바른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원인이 뭔지, 지금 내 피부 장벽 밸런스가 무너진 건 아닌지 먼저 체크해보는 게 중요해요. 제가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피부가 많이 푸석 건조하거나 가렵다. 두 번째, 손으로 만지기만 해도 자극이 느껴진다. 세 번째, 평소처럼 스킨케어 후 다음날 좁쌀, 여드름 같은 트러블이 올라온다. 이 외에도 다양한 증상들이 있지만 갑자기 이런 피부 컨디션 변화를 느끼신다면 피부 장벽이 무너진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피부 장벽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케어가 중요한데요. 저도 피부과 한번 다녀본 적 없이 집에서 그냥 화장품으로만 관리를 해주고 있거든요. 또 많은 분들이 되게 어려 보인다, 뭐 스킨케어 관리 어떻게 하냐 이런 식으로 좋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러면서도 가끔 댓글에 막 저는 이런 이런 고민이 너무 스트레스예요, 뭐 모공이나 이런 게 너무 신경 쓰여요, 이런 댓글을 종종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이제 노화가 되면서 그런 여러 가지 피부 문제들이 오는 자연스럽고 당연하기 때문에 꼭 그거를 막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받아들이면서 좀 이거를 그냥 즐겁게 케어하려는 마음가짐이 일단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slow aging은 조금 안티에이징이랑은 다른 개념인데, 그런 항노화를 뜻하는 안티에이징 대신에 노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 건강한 피부를 케어하는 거를 slow aging이라고 해요. 그래서 무겁고 번거로운 그런 스페셜 케어가 아니라 일상 속에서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일리 근본 케어를 시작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시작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장벽이 무너졌을 때 하기 좋은 스킨케어 방법 가볍게 소개해드릴 건데요. 먼저 저는 닦토를 하지 않습니다. 엥? 윤새님 가끔 패드로 닦는 거 봤는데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저는 닦토를 하긴 해요. 근데 아예 안 하진 않고 진짜 저도 막 따끔따끔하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체크리스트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저도 닦토를 안 해요. 왜냐면 이 닦는 행위 자체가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좀 자극이 안 가는 방향으로 스킨케어를 바꿔줘요. 그래서 스킨케어는 꼭 내가 늘 하던 루틴대로만 하는 게 아니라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뭐 환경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바꿔보시는 것도 방법 중 하나예요. 저는 손바닥에 토너를 덜어가지고 피부에 토너를 탁 먹여주듯이 그렇게 흡토를 해주고 있고, 그렇게 이제 수분기를 열어줘야지 그 다음 제품을 썼을 때 확실히 더 흡수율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좀 피부가 너무 민감해졌을 때는 닥토보다는 그냥 이렇게 가볍게 흡토를 시켜주시는 방법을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 앰플 단계. 저는 피부 고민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종류의 앰플을 써주고 있는데요. 피부 장벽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 많지만 저는 오늘 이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이 앰플을 진짜 사용한 지 몇 년이 된 것 같아요. 가을, 겨울만 되면 꼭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 제품은 올리브영 안티에이징 부문 1위를 했을 만큼 이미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 이 근본 앰플은 피부 장벽 강화에 효과적인 비피다 발효 용해물과 균형 잡힌 피부 컨디션을 만드는 마이크로바이옴을 배합을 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피부 근본부터 건강하게 만드는 유산균 5종 프로바이오틱스를 함유하고 있어서 기초부터 탄탄한 그런 건강한 피부 장벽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주름 탄력 임상까지 받은 제품이라서 안 바를 이유가 없어요. 이게 고농축 고기능성 앰플이지만 생각보다 무겁지 않고 산뜻하고 흡수도 빨라서 저는 아침 저녁 데일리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실제로 제가 이 제품을 원래도 잘 쓰고 있었지만 영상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2주간 연속적으로 꾸준히 사용을 해서 그 효과를 직접 느껴봤는데요. 피부가 민감해졌을 때 피부를 다시 건강하게 해줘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매일매일 꾸준히 아침 저녁으로 스킨케어 단계에서 사용해줬어요. 그러니까 전후를 비교해보니까 확실히 이 밀도가 달라진 느낌? 그 속부터 탄탄해지는 느낌이 느껴지고 확실히 피부 컨디션이 많이 좋아지는 게 느껴져요. 저는 뭐 딱히 막 뒤집어지거나 그런 현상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신혼여행을 가는데 추운 나라 영국에 가는데 영국 또 날씨가 급 추워지니까 무조건 피부 컨디션이 뒤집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도 제가 챙겨갈 거예요. 환절기에는 확실히 피부 근본인 장벽 케어를 먼저 해주는 게 중요하고, 피부 관리를 할 때는 전체적인 건강한 피부를 유지해 나가는 그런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피부 보호를 해주는 장벽 크림을 발라서 마무리해주면 환절기 장벽 케어 루틴 끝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은 환절기 스킨케어 루틴과 함께 장벽 케어의 중요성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피부 컨디션이 좀 안 좋아졌다 싶으면 내 피부가 많이 지쳤구나, 장벽이 좀 무너졌구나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런 장벽 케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과 스킨케어 루틴을 해보시면 건강한 피부를 위한 근본 케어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